이렇게 전업주부 한 서른 몇 살 되면 여자들이 나는 뭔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이렇게 계속 산다 그러면 나는 그냥 누구 엄마로 되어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그때 찰나에 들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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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무작정 뭘 배우러 다녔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에는 아침 문 열기도 전에 우리 집 앞에 두 줄로 서 있어. 여섯 시에 마감했는데 딱 천만 원 찍고, 천만 원 찍으면 그냥 마감했어요.
좀 민감한 질문인데 되게 잘 나가잖아요.
예, 예.
제가 먹어보면 알아요.
응.
대표님 연매출.
우리 연매출?
연매출.
한 삼십사억 정도?
와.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항상 제 얼굴을 궁금해하셨던 우리 많은 ns홈쇼핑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체험 상품의 현장으로. 왜 엔에스 상품 궁금한 게 많은데 왜 이렇게 안 풀어주냐 해서 제가 오늘 제일 잘 나가는 상품 중에서도 그 중에 첫 번째 이 담꽃이란 브랜드 아십니까? 팥죽과 이 생강차가 잘 나가서 사실 ns홈쇼핑은 또 식품의 명가 아니겠습니까? 요 담꽃 대표님을 만나서 아 도대체 얼마를 버는지, 도대체 얼마나 잘 나가는지, 자 지금부터 담꽃의 대표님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Let's go. 자, 벨 누를까요? 혹시 예전에 벨티라고 알아요? 튀어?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드디어 만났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대표님.
아, 저 나오나요?
네.
네, 저 담꽃 대표 오숙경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앉아서?
아, 근데 저희가 아홉 시 반에 직원 회의가 있는데.
네. 어, 구석에서 이렇게 잠깐 앉아 있어도 될까요?
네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뭐 회의 어떻게 하는지 좀. 어, 누구세요?
어, 부대표입니다.
아, 아, 부대표. 아.
네.
마지막 한 주가 제일.
네네.
하시는 모습을 보였고.
네. 네. 이상.
와, 대표님.
네.
이게 대표의 무게구나. 사실 제가 정확하게 어떤 사업을 하고 담꽃이 어떤 회사인지를 잘 몰라요.
음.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담꽃은 한식 디저트를 만드는 곳입니다.
오,
팥, 생강, 쌀을 가지고 예, 제품을 만드는 곳이고, 담꽃 하면 팥죽, 뭐 팥빙수, 요거 일 등 맛집으로 검색하면 많이 나옵니다.
팥 쪽으로 좀 유명한 회사군요.
네.
담꽃 자체가.
네.
그러면 공장이 어디 있어요? 이런 데는 사실 공장이 있지 않나요? 여기서 하진 않잖아요.
그 매장이 또 서울에 두 곳이 있어요. 강남 터미널 신세계 파밀스테이션 몰 안에 저희 담장 옆에 국화꽃으로 안녕 인사동 점에, 그러니까 인사동 안에 있는 거죠. 저희 매장이 또 한 팔십 평 규모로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런 제품을 어디서 만드느냐, 국가식품 클러스터라고 익산에 저희 공장이 거기 들어가 있습니다.
어, 어.
공장 부지는 천 평 부지에 공장이 사백삼십 평?
천 평이요? 저희 집이 이십오 평이거든요. 그러면은 익산 공장에서 뭐해요?
네. 팥죽, 구움찰떡, 생강차, 뭐 양갱, 예, 팥에 관련된 것, 팥잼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만들고 있죠.
인사동에도 매장이 있고 신세계에도 매장이 있고 사무실도 있고 익산에 천 평 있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죄송한데 오늘부터 제가 누님이라고 불러도 되나요?
아, 눈, 누님을 부르. 네.
담꽃은 국내산을 그렇게 고집한다고? 진짜 맞아요?
네네네. 저희는 백 퍼센트 국내산만 써요. 업을 한 지 한 십팔 년 정도 됐거든요.
욕하신 거? 아, 죄송, 아, 아, 죄송.
아, 그래요? <laughs>
아, 저 농담, 농담. 아, 저 농, 자, 죄송합니다.
아, 그러네요.
<laughs> 농담이에요. 아.
제가 이천육 년도에 이제 제가 자그마한 가게부터 시작을 해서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제가 국내산만 썼었고, 한 번은 사실 궁금해서 그 중국산을 한번 해서 테스팅 해봤어요. 뭐가 다르고 왜 내가 이걸 고집해야 되는지에 대한 거를 많이 다릅니다.
아, 어, 아, 달라요, 그게?
많이 달라요. 아무튼 그 국내산을 고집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사실은 어려움이 좀 있죠. 네.
요리 잘하시죠?
저 요리를 좋아했죠. 그러니까 저는 학교를 나온 게 의상 전공했어요.
아, 네?
요리 전공한 사람이 아니고, 네.
어, 너무 뜬금없는데. 잠깐, 의상?
그러니까 의상을 전공했는데 쉬었죠.
네.
그리고 전업주부가 됐죠.
아, 아, 그러다가 갑자기 왜?
그 이 계기는 이렇게 전업주부 한 서른 몇 살 되면 여자들이 나는 뭔가, 나는 누구인가.
아, 아,
제가 어디서 느꼈냐면 제가 병원을 갔어요. 산부인과 병원을 갔는데 제 앞에 앉아 계신 의사 선생님이 저랑 비슷해 보이는 거예요.
음,
나이대가.
어, 어,
아, 저 사람은 어떤 노력을 해서 의사 선생님이 됐고 나는 지금 나는 뭔가 이런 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어,
나도 저분이 저렇게 나이 오십이 됐을 때는 의사 선생님이 더 훌륭하신 의사 선생님이 될 거고 나는 이렇게 계속 산다 그러면 나는 그냥 누구 엄마로 되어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그때 찰나에 들었어요.
아, 아, 그쵸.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무작정 뭘 배우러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뭘 배우러 다닐 때 제가 좋아하는 걸 배웠어요.
음, 아,
그래서 커피도 배우고 빵도 배웠는데 떡은 사실 생각도 못했어요.
어, 그치.
떡은 왜냐면 너무, 너무 익숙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그 떡을 만나는 순간 저는 너무 너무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음,
그래서 마치 그 약간 그 의상 전공을 해서 그런지 빵은 유채화로 그림을 그리는 것 같다 그러면 떡은 수채화로 그림을 그리는 것 같았어요.
어,
그래서 오로지 쌀, 쌀가루에다가 물, 소금. 근데 이 맛이 난다고? 와, 이거 너무 신기한 거 아니야?
오, 그러네.
어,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그쪽에 이제 발을 들여서 푹 빠졌죠. 더 전문가한테 배우고 더 전문가한테 배우고 어, 나도 뭔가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카페 창업을 했는데 이제 떡카페라는 잔, 존재가 없었죠.
음, 네.
그걸 처음 했습니다.
어, 그래서부터 지금 시작된 거고, 그,
네. 정, 정우성님은 저희 집 예전에 단골이셨거든요. 그러니까 서래마을에 저희 카페 있었을 때 자주 오셨어요.
어, 어, 아, 정우성 씨가 팥 좋아하실 줄 누가 압니까? 맞죠?
근데
그러면 오늘 일정만 좀 얘기해 주세요, 대표님.
오늘 일정.
어, 제가 오늘, 아니, 제가 따라다녀도 되나요?
음.
저 안 귀찮나요?
네네네.
아, 괜찮으세요?
아, 네네네.
왜냐면 제가 또 앞으로 또 누님이라고 부르기로 했기 때문에.
<laughs> 그 팝업을 지금 현재 하고 있어요. 현대백화점 압구정에서 백화점 팝업에 가서 좀 보고 볼 거고요.
어. 우리 그러면은 배고프니까 제 차 타고 가면서 차 안에서 이렇게 좀 먹으면서 좀 수다 떨면서 갈까요?
음. 아, 아, 그럴, 네, 그럴까요?
가시죠, let's go!
Let's go!
Let's go! 일단 갈 때 좀 심심하니까 우리 뭐, 뭐라도 좀 먹, 먹을까요?
어, 먹을까요?
어.
제가 그래서 거기 하드, 팥 하드 있어요. 팥.
아니 근데 저 하드가 젊은 사람들이 엄청 좋아한다며요.
예, 예. 비비빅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좋아하세요.
제가, 제가 이 입맛이 진짜 까다로워요.
네네.
제 식품 쇼호스트가 돼서 어디 한번 이제 맛을 보겠습니다.
네. 아, 드릴게요. 제가 따드릴게요.
아, 이거구나. 아, 또 대표님 이게 어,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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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지 않아요?
네. 완전 수가공입니다. 수가공. 짠! <laughs> 저도 하나 주실래요?
이게 국내산인가요?
아, 당연히 국내산이죠. 여기가 빙수팥 만드는 재료가 들어가요.
어, 음,
거기. 또 하얀 존이 있잖아요. 거기 하얀 존.
하얀 존.
예, 그게 밀크존이라고 하는데 맨 마지막에 팥이 아무래도 그래도 약간의 텁텁함이 있거든요.
음, 음, 음,
맨 끝에 얘를 먹으면 입가심이 딱 됩니다.
음.
깔끔하게. 좀 더 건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사실 건강하면은 맛없다라는 게 좀 편견이잖아요, 우리.
네. <laughs> 그런 오해, 오, 그런 오해가 좀 있죠.
근데 이건 아니네. 음.
근데 이게 그 공장에서 막 일렬로 나오는 이런 하드 아니고요. 저희가 이렇게 다 갈아서 <laughs> 좀 수가공입니다.
<gasps>
이거 수가공이.
어, 그냥 공장에서 찍어 누르듯이 그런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의류로 하면 또 의류 쪽 나왔으니까 핸드메이드가 들어간다.
음. 네, 그죠.
그 대표님 죄송한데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네.
좀 민감한 질문인데 되게 잘 나가잖아요.
네, 네.
제가 먹어보면 알아요.
음.
대표님 연매출.
우리 연매출?
연매출.
아직 얼마 안 됩니다.
아이, 그래도
한 삼십사억 정도?
와,
어제 이번에 결산 나왔는데 삼십사억 했더라고요.
삼십사억이요?
음, 음.
와, 그 남는 거 없잖아요, 사실.
별로 남는 거 없죠.
재료비가 엄청 들어가신데.
그리고 저희는 알앤디를 많이 하거든요.
음,
끊임없이 제품 개발을 일 년에 한 두 개 정도는 신제품 내놓으려고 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 알앤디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아,
또 저희가, 제가 이제 아까 맛도 디자인이라고 했잖아요.
음,
제 디자인의 그 주된, 그 주제는 본질의 맛이에요.
음, 음,
본연의 맛. 떡이면 떡다운, 떡다운 맛, 그리고 하드면 하드다운 거. 그 질감에 충실하고 그 맛에 충실하고.
음. 저는 이거 사실 마지막에 지-, 질문 드리려고 했는데 궁금해서. 이십사 년이잖아요.
네.
이십사 년에는 또 어떤 목표가 있으세요? 회사에 대한.
저희 올해 그 슬로건이 글로벌 담꽃이에요.
음.
올해는 좀 더 포커싱해서 우리 글로벌 담꽃 만들자 라고 해, 했습니다.
음.
그래서 수출도 당연히 들어가고 우리의 마인드도 <laughs> 글로벌 바뀌어야 된다라고 제가, 제가 계속 얘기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에스엔에스 하나를 올려도 네.
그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저 수정과 아이스크림 하나만요.
아, 네네.
아니 혼자 그렇게 어떻게 한 거야?
네, 혼자 했어요. 혼자. 오로지 혼자서 하루에 카페 처음 열었을 때 하루에 열네 시간씩 서 있었어요.
네.
혼자서.
열네 시간?
네. 손님이 너무 안 와서 마음은 너무 아팠어.
네. 아, 저...
열네 시간 서 있는데 두 팀 왔어요. 또 가로수길에.
와, 두 팀.
음, 두 팀. 하루에 두 팀 왔어요. 그래서 와, 이렇게 내 돈 십만 원이라는 돈이 이렇게, 이렇게 어려운 돈이었어라는 거를 처음 알았어요.
와.
그때. 손님에 대한 감사함, 고마움이 이 뭐 뼈저리게 그냥 뼛속까지 들어가 있을 수밖에 없죠. 왜냐 그 기간을 버텼으니까.
이게 한 방에 잘 된 게 아니시구나.
한 방이에요. 한 방 없어요. 그 저희 가게, 가게에 오신 단골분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네.
손님이 하나도 없는데도 항상 밝은 표정이어가지고 이 건물 딸인 줄 알았다고.
아. 어.
그래서 사실 속은 문드러져 갔죠.
아, 그치. 그럼 언제부터 조금 여유가 생기신 거예요?
저희가 카페를 제가 겨울에 열었는데 한 오월 정도쯤에 저한테 처음으로 떡을 배우신 일 호 분이 계시거든요.
네.
근데 그분이 오 사장 그 빙수 장사하네?
네.
빙수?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gasps>
그래서 저희가 처음으로 담꽃 다운 빙수를 출시를 했죠. 그게, 그게 이제 유기 그릇에 밤 대추가 올라간 담꽃 빙수예요.
아.
그걸로 이제 점점 점점 유명해지더니 제가 이천육 년도에 시작을 했는데 이천십이 년도에는 제가 하루에 옛날에 처음 스타트할 때 두 팀 하다 그랬잖아요.
네.
이천십이 년도에는 아침 문 열기도 전에 우리 집 앞에 두 줄로 서 있어. 여섯 시에 마감했는데 딱 천만 원 찍고 천만 원 찍으면 그냥 마감했어요.
그러면은 혹시 가게에 윤종신 씨도 오셨나요?
안 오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빙수야 팥빙수야.
아, 그죠?
어.
저희 집에 누가 오셨냐면 정준하님, 식신녀들을 우리 집에 촬영을 했어요.
네, 아, 그 얘기해 주셔도 되잖아요.
저희 집이 반하셔가지고 우리 집 단골이 되신 거예요.
아.
그분이 무한도전 찍어 가신 거죠. 저 없을 때.
아.
저희 빙수로 하루에 일매출이 한 삼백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죽이 딱 떠버리니까는 이게 다른 판도로 가더라고요.
근데 이게 구독자님들 아시겠지만 하루 삼백이면 별거 없어 보이지만 한 달에 구천이에요. 시간이 너무 후-, 금방 갔어요.
그러게요. 금방 갔어요.
여기 예전에 저, 어, 저 예전에 여기 왔었어요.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지하 주차장.
그 가방 사주러.
그쵸?
<laughs> 현대백화점. 아, 잘 살고 있냐? 그거.
어.
아.
<laughs> 또 얘기하다 보니까 또 금방 오네요.
그니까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대표님.
네.
아, 대표님. 우리 아까 의상 쪽 하셨다 그랬잖아요.
네.
이런 디자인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쁘죠?
어, 이건 의미가 있나?
음, 네. 한국적인 단청을 했는데 이 단청 무늬 안에도 사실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거요?
지금 보시면 숨은 그림 찾기예요. 지금 생강차잖아요.
어, 생강차죠?
뭐 보시는 거 없나요?
허수아비 아니에요?
<laughs> 이게 생강.
어.
요거는 생강을 썰었을 때 단면.
시식 코너도 있다는데 저 시식 한번 해봐도 돼요?
네네. 아, 그럼요.
시, 시, 시식 한번.
이건 양갱. 두 개 드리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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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만하면, 아.
이게 사랑을 더 담아서. 음, 아, 아. 음. 사용 후.
오,
맛있죠? 제가 양갱은 양갱다워야 된다 그랬잖아요.
어, 진짜.
그 식감? 쫀쫀함?
오, 어, 다르다.
그거를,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팥의 함량이 높아야 돼요.
아, 진짜 본연의 맛을 살리려고 노력 많이 했네.
음. 네. 본인의 맛을 살리는 거는 재료가 좋으면 돼요.
어, 이거, 이거, 이거 드셔보세요, 이것도. 네. 이거 맛있어요.
<laughs>
드셔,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와, 드디어 촬영 다섯 시간 만에 드디어 먹어보네요.
음, 음, 음. 드디어.
전자레인지에 그냥 딱 돌리면 되나요? 대표님?
네, 전자레인지 돌리기만 하면 돼요.
어, 이거 한번 보여줘요.
네네. 자, 저희 팥죽의 특징은 약간 이렇게 저희는 전분을 넣잖아요.
음.
전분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어.
그리고 옹심이가 두 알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옹심이 귀여워요.
네.
음.
요거는 무가당 통팥죽. 네.
아.
통팥죽이 사실 되게 힘든 거예요. 다이어트 할 때는 무가당 통팥죽. 가당이 안 들어가 있어요.
아. 어.
얘는 소금만 들어가 있어요.
어.
이 아이는 아마 질감이 많이 틀립니다. 얘는 체에 두 번 걸렀어요. 껍질이 하나도 없는 거.
아.
그래서 되게 부드러워요.
음.
얘는 실크 같은 느낌?
말 그대로 진짜 무가당.
음, 무가당. 그래서 찐빵 같은 거 사서 찍어 먹으면 이 단팥죽이 맛있어요.
네. 음. 음.
단팥죽에다 찐빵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 생강차.
전 생강우유 짠.
짠. 어? 저 생강 물 먹어봐도 돼요? 아까 생강차 먹어봤으니까.
아, 네, 네, 네.
음.
음, 다르, 다르죠.
다르네. 예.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냥 알던 팥, 팥죽의 맛은 아니야.
음, 음, 음,
확실히 담꽃이 더 깔끔해요. 국내산이라 그런가?
음. 팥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오, 리얼.
그 팥밖에 안, 어, 리얼 팥밖에 안 들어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전분이나 뭐 쌀가루, 쌀 이런 게 안 들어가 있죠.
음. 음. 뭔가 전분이나 쌀가루 그런 거 넣어서도 물론 너무 좋지만 양으로 그냥 채워버릴 수 있잖아요.
네.
팥이 좀 덜 들어가고.
그죠. 그죠.
근데 그런 게 아니네. 오로지 팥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오 년의 팥맛을 느낄 수가 있네.
음. 음, 음, 음.
아니, 아니 누님, 이 정도면 진짜 죄송한데, 그러니까 저희가 욕심쟁이는 아니니까 조금만 이렇게 몇 세트 몇 세트 해가지고 유튜브 구독자님들한테 좀 팔아줄 수 있나요?
네. 음. 음. 음.
좀 특가로? 조금만 몇 세트만.
몇 세트만.
혜민이 그 가능한가? 살짝 홍보용으로 맛만 보실 수 있게끔 우리 고객님들, 구독자님들한테 특가 조금으로 해서, 아, 세트 조금.
음, 음. 네. 네, 네, 네. 네. 해드릴게요. 네. 우리 오늘, 오늘 뭐 맺었잖아요. 그죠?
아, 아, 여러분, 이건 제가 한 거예요.
누나 됐잖아요.
이건 진짜 제가 한 거예요.
<laughs>
특가로. 사장님이 미쳤어. 그 설명란에 넣어 놓을게요.
네.
알겠죠?
이, 이게 이월 칠일이라고 그랬죠?
위치하고 이월 칠일.
이월 칠일이면 판교점에 저희 있어요.
아, 여긴 없어요?
여기는, 없, 여긴 없어요.
더 좋다.
네, 판교점.
아, 마지막으로 우리 대표님께서는 원래 또 전업주부였잖아요.
네. 음. 네.
이런 전업주부분들이 이런 사업을 하면 어떨지, 그러니까 전업주부님들에 대한 힘, 힘을 낼 수 있게끔 한마디 좀 가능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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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전업주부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저 또한 이제 서른 몇 살 중반쯤에 내 인생은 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라는 그 출발점을 시작했잖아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그때가 올 거예요. 아니면 지금 그 시기거나, 네, 이럴 때 뭔가 내가 좋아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이게 나중에 사업적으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 우선 좋아하는 게 먼저 찾으세요. 잘 모르겠으면 뭐라도 뭐 배우러 다니십시오. 그게 나중에는 내가 뭐 하겠다는 의지만 있으면 연결이 돼요. 그리고 가장 또 중요한 건 책이 그렇게 중요한 걸 나중에 알았어요. 주부님들도 뭔가 다음에 내가 뭔가 꿈을 이루고 싶다. 그러면은 일단 도서, 어, 도서관이 아니라 교보문고나 영풍문고 이런 데 가십시오.
가서 내 마음이 움직이는 것을 책을 선택을 해서 꼭 책을 읽으세요. 그거부터 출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 되지 않고 저도 서른 몇 살에 시작했는데 마음 많이 많이 아프고 십 년이 어느덧 지나고 십몇 년이 지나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저보다 더 능가하신 그런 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담꽃에 대해서 말, 마지막으로 이제 얘기를 한다 그러면, 어, 앞으로 다짐이 될 것 같아요. 네, 담꽃의 그 슬로건은, 어, 삶의 틈마다 피어라라는 그런 슬로건을 갖고 있거든요. 제가 되게 마음적으로 힘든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 커피랑 치즈케이크를 디저트를 먹는데 너무 우울했고 너무 슬펐던 그 순간이 완전 급전환 되더라고요. 그냥 그 치즈케이크 한, 한 입 먹었는데도 행복으로 바로, 바로 그냥 넘어갔어요. 그런 것처럼 저희 담꽃 제품이 여러분들한테 그런 제품이 되어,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당신의 삶에 행복이 꼭 피어나는 그런 제품으로 거듭나는, 네, 담꽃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체험 상품의 현장 일 화 정말 열심히 할 거고요. <laughs> 많이들 구독 구독 눌러주시면서 엔에스 구독자님들 사랑해요.
음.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